맛의명태자 더밸류 명란 선물세트 1호를 사용해보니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신선도가 뛰어나고 맛이 아주 훌륭해요. 짜지 않으면서도 알차고 깔끔한 양념 맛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소중한 분께 선물했더니 너무 좋아하셔서 기분이 좋았답니다. 포장에 대한 의견이 분분했지만 개인적으로는 고급스럽다고 생각했어요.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 아주 적합한 선택이라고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양념 소 라갈비 세트는 진정한 별미로 많은 분들이 만족감을 드러내셨습니다. 부드러운 육질과 적절한 양념 덕분에 가족 모두가 맛있게 즐길 수 있었어요. 특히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 안성맞춤이랍니다. 포장 상태도 훌륭하여 신선함을 유지하며 도착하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맛이 달콤하면서도 짜지 않아 입맛을 사로잡는 매력이 있습니다. 재구매 의사 100% 정말 추천합니다. 떡찌니 우리쌀 앤 현미 떡국떡 선물 세트는 정말 특별한 제품이에요. 쫀득쫀득한 식감이 매력적이고 현미와 쌀떡이 조화를 이루어 각자 취향에 맞게 즐길 수 있어요. 특히 신선도가 예상보다 높아서 맛도 더욱 훌륭했답니다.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쉽게 맛있는 떡국을 만들 수 있는 점이 정말 좋았어요. 설 명절이나 소중한 분들께 선물하기에도 최적의 선택인 것 같아요. 완벽한 떡국떡으로 기억에 남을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